이렇게 축사할 기회가 비교적 많은 목사 가운데 한 사람인데, 그럴 때마다 나는 세 가지 원칙하에 축사를 합니다. 이니셜만 말하면 인, 화, 확. 첫째, 인상 깊게 축하한다. 둘째, 화끈하게 축하한다. 셋째, 확실하게 축하한다. 이제 18초짜리 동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축하를 할 텐데, 동영상 끝부분에 가서 여러분이 일어나서 박수를 한번 쳐주시고 회장님은 앞에서 인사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방송실. 미국의 허리우드 영화사 가운데 하나인데 20세기 폭스 필름 코퍼레이션이라고, 우리 한국에는 20세기 폭스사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영화를 보기 전에 오프닝 영상으로 이게 나오는데 이걸 꼭 보셨을 겁니다. 여기서 로고가 뜨면서 빵빠레가 울려 퍼지는데, 다이하드, 사운드 오브 뮤직, 인디펜던스 데이, 타이타닉 이런 영화가 이 영화사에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이제 윤보환 회장님은 앞으로 이런 작품을 지금 구상하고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이 축하하면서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라는데, 설교하기 전에 목사가 교인들에게 핸드폰 신호음이 설교 중에 울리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힘써 강조를 했답니다. 그리고 설교를 시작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기 호주머니에 있는 핸드폰이 울려대는 겁니다. 그때 이 목사가 이렇게 전화를 받으랍니다. 하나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설교를 막 시작했는데 설교 끝나고 다시 전화를 올릴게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전화를 도로 집어넣더랍니다. 이 목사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유머 감각이 대단하고, 둘째, 두뇌 회전이 상당히 빠르고, 셋째, 하나님과 평소에 소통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기지가 나온 것이었습니다.
윤보환 감독은 정말 유머 감각이 뛰어난 분입니다. 그리고 두뇌 회전이 아주 빠른 분이에요. 그 집안에 그 머리 좋은 게 집안 내력입니다. 동생 윤구만 장로가 서울대학교를 나왔는데 윤보환 감독이 신학교를 안 다녔으면 서울대학교보다 더 좋은 대학교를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분입니다. 자, 화면을 하나 봐주시죠. 얼, 죽, 아, 이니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 줄 압니까? 이런 뜻입니다. 다음을 보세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는 우리나라의 외국에서 들어온 건데 한국이 만들어낸 커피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다른 나라 가도 이런 커피가 없습니다. 근데 커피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라떼, 또 여러 가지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매출을 많이 올립니다. 그리고 해마다 매출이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이라고 그러네요. 첫째 이유는 한국인들의 급한 성격. 언제 뜨거운 커피를 식을 때까지 기다려서 마시느냐. 얼음을 콱 부어서 빨리 마셔버리지. 둘째, 젊은이의 특권. 늙으면 차가운 거 못 마시는데 젊었을 때 실컷 마시자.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매년 매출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얼어 죽어도 지금과 같은 추위에 엄동설한에도 젊은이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십니다. 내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얼어 죽어도 춥고 배고프고 제일 불쌍한 사람을 그렇게 말하는데 그때의 극단적인 상황을 설정해서 표현한 말입니다. 그러나 그럴 일은 생기지 않겠지만 그럴 일이 생긴다 해도 그런 뜻입니다. 얼어 죽어도는 초지일관, 전심전력, 자나 깨나, 연중무휴, 불철주야. 윤보환 감독은 이제 NCCK 회장이 되면서 특별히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이제까지 얼어 죽어도 오직 성령 충만하며 성령 운동을 해왔고, 얼어 죽어도 오직 영혼 구원하며 존 웨슬리의 뜨거운 선교 열정으로 교회 부흥 운동을 해왔고, 얼어 죽어도 기도 일념하며 목회 일념 운동을 해왔고, 누가 알아주지 않는데도 얼어 죽어도 교회 연합 하면서 초교파 교회 연합 활동을 하다가 드디어 NCCK 회장이 됐습니다.
이건 결코 우연히 된 일이 아닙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목사도 성도도 이런 이들이 있어요. 아이, 그거 뭐 순번제로 돌아가는 건데 뭐 그러다 보니까 재수 좋아 됐지. 뭐 또 뜻밖의 어떻게 갑자기 됐네. 그 평가절하고 폄하하고 그런 목사, 그런 장로, 그런 교인들이 있어요. 나쁜 놈들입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왜 나쁜 놈들이라고 내가 거친 표현을 했느냐 하면 꽃가루를 뿌려야 할 것과 고춧가루를 뿌려야 할 걸 구분을 할 줄 알아야지요. 꽃가루를 뿌려드려야 할 일에 왜 고춧가루를 뿌려댑니까? NCCK 회장이 되신 건 정말 꽃가루를 뿌려드려야 될 일이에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처럼, 얼어 죽어도 성령 충만, 영혼 구원, 기도 일념, 교회 연합, 그런 정신을 가지고 그런 운동을 해오신 분입니다. 특별히 영광교회에게 축하하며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교회에 와서 부흥회를 했어요. 그래서 잘합니다. 정말 이 영광교회 특별한 교회예요. 장로와 성도들이 아주 참 귀하고 훌륭한 분들이에요. 감리교 감독 직무대행 또 NCCK 회장이 되고 내가 축하 인사를 드렸더니 윤보환 감독님이 다 우리 교회 덕분입니다. 그 인사를 제일 먼저 하시는 걸 내가 들었어요. 뭐 내가 이렇게 부탁하지 않아도 영광교회에서 알아서 잘할 겁니다. 그래도 더 열심히 기도하며 협력하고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란다고 기도만 하지 말고 재정 지원을 많이 해주세요. 정말 제가 조금 아는데 뭐 이런 감독, 회장, 뭐 이런 그 초교파 회장이 되면요, 손 벌리는 단체, 손 벌리는 교회 끔찍할 정도로 많아요. 미치고 환장할 정도로 많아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기에 대해서 영광교회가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협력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2019년 한 해를 보내면서 이제 12월 송년 전에 여러분이 제일 잘하신 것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여기 참석하신 것입니다. 대학 입시를 앞두고 고등학교 졸업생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내신 성적입니다. 내신 성적에 특별히 생활기록부입니다. 생활기록부에 이렇게 기록되는 학생이 있습니다.
학교 수업은 물론 과외 활동에도 적극 참여한 모범적 학생임. 그렇게 기록되지요. 그러면 그 학생은 동점인 경우 그 학생이 대학에 합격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여러분의 영혼을 담당한 천군 천사가 하늘나라 여러분 천당 갈 때 내신 성적표 여러분 생활 기록부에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 보십시오. 감사합니다.